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날 밤 제자들과 함께 하신 마지막 식사, 바로 최후의 만찬은 단순한 식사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구원의 비밀이 담긴 거룩한 약속의 자리였습니다. 예수님은 떡을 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라. 너희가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그리고 잔을 드시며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라 하셨습니다. 이는 예수님께서 인류의 죄를 대신 지고 흘리실 피, 그리고 우리를 살리기 위해 찢기실 몸을 상징하는 행위였습니다. 최후의 만찬은 그분의 희생과 사랑이 눈앞에 펼쳐진 은혜의 표징이었습니다. 그러나 여기에는 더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이제부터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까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다시 마시지 아니하리라. 이 말씀은 단지 이별의 선언이 아니라 하늘나라에서 함께 누릴 영원한 잔치의 약속이었습니다. 최후의 만찬은 이 땅의 식탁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그것은 장차 올 천국의 잔치, 곧 어린 양의 혼인잔치를 예표하는 사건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과 나눈 그 식탁을 통해 하나님 나라에서 완성될 영원한 교제의 기쁨을 미리 보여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성찬을 받을 때마다 그 의미를 되새기며 예수님의 몸과 피를 기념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미래에 있을 잔치의 초대장과도 같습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믿음으로 성찬에 참여하며 언젠가 주님과 함께 하늘나라에서 영원히 함께할 날을 기다립니다. 그날 예수님은 다시 잔을 드시며 우리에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이제는 모든 눈물이 그치고 죽음도 없으며 내가 너희와 함께 영원히 거하리라. 최후의 만찬은 슬픈 이별의 식사가 아니라 구원의 완성을 향한 약속의 자리였습니다. 예수님이 흘리신 피는 우리를 정결케 하셨고 그분의 희생은 우리를 하나님 나라의 잔치 자리에 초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오늘 성찬의 떡과 잔을 받을 때마다 예수님이 다시 오셔서 열어주실 그 하늘의 잔치를 기대하며 감사해야 합니다. 최후의 만찬은 끝이 아니라 시작이었고 슬픔이 아니라 영원한 기쁨의 전주곡이었습니다. 그날 주님과 함께 천국의 식탁에 앉아 진정한 구원의 잔치를 누리게 될 것입니다.